안녕하세요. 쉬운바둑의 박원장입니다. 오늘 묘수풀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문제는 지금 백이 궁도가 되게 넓은 형태죠. 이렇게 넓은 형태에서 정답을 찾는 거예요. 아마 이게 오늘 제일 어려운 문제가 아닐까 싶은데 사실상 원리만 잘 이해하면 네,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궁도가 넓다고 그냥 좁혀가는 수. 자, 이거는 백이 그냥 이렇게 이에 일을 두면은 손쉽게 살아버려요. 뭐 치중 가도 네, 막아서 그만이죠. 여기서 이제 백이 이렇게 두는 것보다는 뻗는 게 더 좋다고 네, 이렇게 생각해서 집을 크게 지으니까 이렇게 두는 게 좋다 해서 두시는 분들도 있는데 요거는 조금 위험해요. 일반적으로 매화 육궁을 제외한 육궁은 사는 모양인데 정육궁의 경우 귀로 가면 죽거나 패가 나거나 수가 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갖고 귀에서 육궁 모양이 나오면 그냥 안전하게 사는 게 사실 가장 좋긴 해요. 자, 왜 이게 안 되냐면 흑이 여기서 다시 또 이에 일을 가버리면 백이 찝을 때 여기를 막는다는 거죠. 자, 이거는 어, 이을 수는 없기 때문에 여기서 이쪽으로 네, 둬서 이제 가는 건데 어떻죠? 네, 따면은 바로 패가 나버려서 백한테 굉장히 손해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막는 수는 네, 가볍게 받아주면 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서 반대로 막는 수 역시 이쪽으로 가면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제 정답 다 보이실 거예요. 귀사활 중에 꽤 많은 모양의 정답이 바로 이의 일에 급소 있다. 일의 일을 활용해서 호구를 만드는 형태예요. 그게 집 모양, 눈이 나는 거를 가장 잘 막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어딜 두던 백이 계속 이렇게 뒀기 때문에 흑도 여길 먼저 둔다면 백을 쉽게 잡을 수 있는 거죠. 백이 지금 둘 수 있는 게 일단 이렇게 호구 치는 건데 이제 환격의 이 맥점을 이용해서 끊어 잡는 걸 노린다면 백이 이을 때 이제 궁도를 좁혀서 간단하게 네, 해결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여기서 그냥 나가는 수, 이 수는 흑이 끊기만 해도 환경으로 다 잡을 수 있죠. 하지만 여기서도 실전형이라고 생각한다면은 눈앞에 보이는 아주 쉬운 정답만 찾지 말고 그냥 막는 게 좀 더 좋아요. 자, 이 차이가 뭐냐면 이 모양에서도 백이 여기를 두면 네, 결국에는 다 잡게 되는 모양인데 돌이 만약에 이쪽으로 가 있다 이러면 나중에 실전 진행에서 백이 뭐 붙이거나 이렇게 두 칸 떼어서 이 돌을 활용하는 수단들이 남아있죠. 그렇기 때문에 실전 진행까지 생각하신다면 여기서는 막아서 잡는 게 조금 더 깔끔하게 잡지 않을까 네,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귀사활의 기본적인 원리, 네, 이의 일의 급소 있다, 요거 잘 아시고 다른 사활 문제도 생긴다면은 이의 일자를 먼저 수읽기 해보는 것도 문제를 빨리 푸는데 아주 도움 되실 거예요. 자, 두 번째 문제는요. 요거는 어, 되게 쉬운 문제죠. 이거는 제가 수업을 할 때 둘둘사활이라 그래요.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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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둘둘둘 요 형태가 있으면 정답은 거의 하나라고 보면 돼요. 정답이 어디냐면 바로 먹여치는 수. 그러니까 둘둘둘 모양이 나왔을 때는 어느 쪽으로 먹여치는 게 좋은지만 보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그냥 찔러가는 수는 살고요. 이쪽 찔러가는 수도 네, 한 집을 만들어 살죠. 먹여치면 따면 좋은데 뒤로 이어버리니까 그냥 쉽게 살아요. 지금 모양 그래서 이쪽으로 먹여치는 수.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쪽 뒤활로가 어디에 줄였나, 그리고 어디로 돌이 일선까지 뻗어 있나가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먹여치는 게 좋고요. 백이 이쪽을 둘 수는 없죠. 흑이 잡아버리니까. 그럼 백도 이걸 잡아야 되는데 네, 그때 이쪽 가는 게 아니고 요거 안 되니까 밑으로 올라가 버리면 맛보기 형태가 돼서 백이 어디를 두던 네, 단수를 쳐서 쉽게 잡아낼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요 문제는 좀 쉬웠으니까 재빨리 넘어가고 네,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문제는 또 궁도가 너무 넓어 가지고 또 숨이 턱 막힐 수 있어요. 지금 잘 문제를 보면 흑 한 점이 죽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는 무조건 한 집이 났죠. 자, 이렇게 한 집이 났는데 실전 진행에서 많이들 하시는 게, 그러면 이쪽에 집을 없애야 되는데 일단 단수를 쳐놓고 생각해야지. 백이 딸 때 그럼 여기 찝찝한 모양이 정리되니까 수읽기 하기 훨씬 편한 거죠. 자, 이렇게 두시면 안 돼요. 백이 이거 내점 버려버리고 그냥 여기 살짝 꼬부리면 살거든요. 이렇게 되면 흑이 찔르면요, 막았을 때 네, 곡사궁 형태가 돼서 사는 건데, 기본적으로 그냥 이거만 따면 네, 다 살아버리죠. 자, 그렇다고 흑이 여기서 아차하고 이걸 딴다.
그러면 흑이 후수로 여덟 집 끝내기 한 개념이죠. 뭐 요걸래 백이 하나 잡는 것까지 하면 집이 조금 더 되긴 하지만 이렇게 해서 백 그냥 살려주고 그리고 선수 뺏겨서 백이 다른 데 둔다면 네, 더 피눈물이 나는 거죠. 습관적으로 모양 정리하려고 이렇게 단수 치는 거, 요게 되게 안 좋은 오늘 최악의 정답 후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이쪽은 건드는 자리가 아니고 가장 먼저 이쪽 집을 없애기 위한 한 수, 네, 바로 이쪽 여기를 붙여서 뭔가 이 일 번 돌을 살려서 진행해야지. 네, 이게 가장 처음으로 드는 수인데 이거는 역시 백이 연결해 주고요. 그리고 넘어갈 때 단수만 쳐주면 네, 손쉽게 살아가죠. 그래서 오늘 여기서 정답은 바로 이 자리예요. 지금 이 자리는 백이 이렇게 끊어갈 수가 없죠. 흑이 먼저 끊으면 다 죽기 때문에 백도 여기서 이쪽을 둬줘야 되는데, 자, 여기서 흑이 저쪽 한다면 네, 아주 손쉽게 넘어가게 돼서 네, 다 죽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뒀을 때 백이 이렇게 젖힌다. 이 문제의 원래 맥은 사실 요 자리에요. 요 자리. 어딜 두던 백이 여길 두면 살아가기 때문에 원래 이 자리를 찾아야 되는데 이건 안 되니까 이 이후에 바로 요 자리가 정확한 맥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 백이 여길 둬도 네, 양단수가 들어가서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이쪽을 둔다. 네, 이거 역시 여길 찝어 간다면 결국 똑같은 형태로 네, 백이 다 죽게 된다는 거. 그래서 여기서는 원래 맥자리는 여기지만 당장에 안 되기 때문에 요거는 세 번째 수를 활용한 네, 맥점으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또 마지막 문제 하나 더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문제는 제가 아이들 가르칠 때 이 사활 문제 풀이 시간에 거의 단골로 많이 내는 문제예요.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지도 않으면서 실수가 굉장히 많이 나오죠. 이거 쉽다고 보셨다가 오늘 뭔가 실수가 나왔다 이러면은 수읽기 미스가 좀 있는 거니까 한 번에 네, 푸시는 게 중요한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자, 기본적으로 이쪽에는 세 줄이 있어서 여기에 눈이 가시면 안 돼요. 세 줄은 무슨 수를 써도 한 집이 나는 모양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이 다섯 칸 안에서 옥집을 만드는 문제라고 보시면 되죠. 자, 가장 많이 생각하는 수는 여기. 여길 두면 백이 단수 치면 흑이 나가서 옥집이 되니까 잡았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많죠. 네. <laughs> 근데 여기 뒀을 때 백이 한 집을 안 만들고 그냥 이쪽으로 단수 치는 순간 그냥 살아요.
찌르면 따서 네, 양쪽에 집이 나고요. 뻗으면 네, 끊어서 역시 집이 나죠. 대부분 요 자리를 못 찾아가지고 네, 이렇게 허망하게 살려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틀리면 그 다음에는 이제 급소라고 한 집짜리를 많이 또 들어갑니다. 요거는 백이 뚫어버리는 순간 그냥 촉촉수예요. 넘어가면 네, 단수 치면 이을 수가 없죠. 이렇게 되면 살고, 이어봤자 따면 역시나 세 줄 모양이라 먹여치기를 한다 해도 네, 따게 되면 다 살아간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자충의 원리를 잘 이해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모양이 익숙해서 바로 푸실 거예요. 바로 입구자로 가는 거죠. 입구자로 가게 되면 네, 백이 한 집 만들면 찔러서 옥집이 되는 거고요. 백이 최대한 버티는 수는 여기에요. 여길 두는 때 흑이 이제 여기서 젖혀간다면 백이 여기를 끊었을 때 잡히는 자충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을 때 연결해서 쉽게 잡을 수 있는 거죠. 오, 요렇게 두는 수는 그냥 조용히 또 찔러 들어가면 역시나 한 집을 만들 수 없기 때문에 네, 다 죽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오늘 푼 문제 대부분은 궁도가 되게 넓은 모양에서 백집을 없애는 네, 형태들이 나왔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궁도가 넓다고 당황하지 말고 차근차근 여러 유형의 문제를 풀어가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네, 이런 묘수적인 모양들도 다 실전에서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시간에 재밌는 모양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